한나야, 이라고 앉아 있는겨? 응? 엄마 왔다고 탁 이라고 왔어. 엄마 왔다고. 아이고 세상에. 내 있다고. 내가 옆에 있다고. 탁 지도 이거 옆에 앉아있다 이라고. 나랑 같이 앉아있다고. 한나야, 오늘도 인사해보자. 언니한테 인사해보자. 소리야, 언니야. 으이? 한나야, 오빠 어딨노? 오빠! 오빠 어딨어? 음, 오빠야, 불러보자. 소리 언니야, 불러보자. 산이 오빠야. 한나야, 코실로실로 한나야. 강은이 언니 어딨노? 강은이 언니. 언니야! 언니! 언니 어딨어? 언니 어딨어? 어, 언니 방 쳐다본다. 언니 방. 언니 방 아무도 없네, 저. 다 한나가 언니 방 쳐다본다, 저. 언니 방 코 실루실루? 언니 없어. 어이구, 언니 없어. 어이구, 언니 없다고. 응, 코 실루실루? 실루실루? 언니 없어? 어이구, 한나가 알아듣는데. 언니가 없어? 코 실루실루? 음.